서울 는 연합뉴스 강성철 기자 이종원 월드옥타 명예기자 괌 는 괌한인회 회장 박재 문 가 미국 명인 괌에서 한국 문화를 알리는 제일 회 코리안 페스티벌을 개최했다. 현지 시간으로 지난달 이십이일 오후 투몬의 메모리얼 파크에서 열린 이 행사에는 이미순 주 괌한국총영사, 레이 테네이로 괌 부지사와 한인 및 현지인 등 일만여 명이 참석했다. 박순옥 괌 한국여성회 회장을 비롯한 임원들이 시범에 따라 참가자들의 김치 담그기 체험으로 시작해 이백 인분의 대형 비빔밥 시연과 시식, 대전시 립국악원 소속 단원의 농악, 사물놀이, 부채춤, 국악 명창 등과 더불어 K-팝 커버댄스팀과 괌 전통 차모르 댄스팀의 축하무대가 이어졌다. 박재문 회장은 이일 한류 열풍에 힘입어 한국의 다양한 전통문화와 음식을 현지 사회에 널리 알리려 마련했는데 현지인들이 대거 몰려 준비한 한식 등이 순식간에 동날 정도로 인기를 끌었다. 며 일본 커뮤니티에서 삼십육 년째 열어온 페스티벌 못지않게 현지 언론의 주목을 받아 뿌듯하다. 앞으로 매년 개최하겠다. 고 밝혔다. 이번 행사는 재외동포재단이 후원했다. 인구 십육만의 괌에는 육천여 명의 한인이 거주하고 있으며 대부분 관광업 등에 종사하고 있다. 더블유에이케이에이알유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이일 십오 시 이십육 분 송고.